네, 요 근래 유가 100달러 시대 다시 연하, 물가 인상 압력에, 예, 물가 인상 압력에, 뭐 안 좋다, 뭐. 예, 요즘에 이제 언론에서 막 나오기 시작했어요. 어제도 그렇고, 골드만삭스 엊그제도, 오늘 또 연합 인포맥스에도 기사 나왔고, 예, 근데 언론은 늦어. 원래 언론은, 예, 글로벌스타는 여러분 이때부터 얘기를 했죠. 이때부터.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때부터 저는 여러분들 인버스를 말씀드렸어요. 이거 끝났다. 예, 이때 인버스 쫙 내려왔고요. 그 다음에 아, 이거 70불 아래에서는 68.5불 여기서는 무조건 롱이다. 예, 몇 개월 전부터 이미 말씀을 드려서 제가, 예, 97불, 뭐 많으면 105불까지 본다. 예, 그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얘기가. 그래서 어쨌든 근데, 예, 이제 유가는 이렇게 최근 것 좀 넘겼고요. 예, 넘겼잖아요. 최근 것 좀 넘겼고 오늘 또 재고 발표 있는데, 근데 어쨌든 단기적으로 너무 빨리 오르면 좋진 않아요. 예, 기름값 오르면 여러분 벌써 1,700원이죠. 1,690원 이러더라고요. 요즘에 휘발유 넣으려면. 예, 이제 우리는 투자하는 사람이니까 기름값 오르면, 예, 투자금이 불어나니까 좋은데 막상 국민들은 고통스럽습니다. <laughs> 기름값 오르면 짜증나고요. 네, 그러니까 좀 천천히 올랐으면 좋겠어. 어쨌든 지금 70불 아래 잡으신 분들은 이미 한 30% 수익이에요, 벌써. ETF 곱하기 2짜리. 예, 그러니까 이제는 좀 천천히 올랐으면 좋겠어. 근데 어쨌든 기술적인 추세는요, 예, 이 상승 reversal이 발생을 했고, 이렇게 내리고 조정 주고 내리다가 이제 드디어 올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 85불 정도 이렇게 한 올라갔다가 뭐 조금 눌리고, 예, 결국은 꾸준하게, 예, 꾸준하게 오를 걸로 봅니다. 예, 어쨌든 저는 97달러 정도까지 본다. 예, 중장기로 가져가시는 분들은 97달러까지 보시기 바라고요. 예, 그 다음에 금도 지금 이제 내일 있을 발표 있잖아요. 내일. 예, 내일 CPI 발표 때문에 지금, 예, 달러 지수가 아직은 좀 세요. 지금 달러 지수가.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대로 1950달러 아래로는 적극적인 금 매수권입니다. 예, 아마 근데 거기까지 올지 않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달러 지수가, 예, 최근에 이제 그 CPI가 안 좋을 거라는 보도와 지난달 금리 인상 여파 때문에, 예, 금이 조금 눌리고 있습니다. 다시 올라갑니다. 금은 여러분요. 예, 이렇게 바닥 쓰고 다시 올라가게 돼 있으니까, 예, 금 ETF 갖고 계신 분들 또는 없는 분들은, 예, 일부 추가해서 보유하시기 바랍니다. 예, 원유와 금은 계속 간다.